어, 회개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에 대한 이야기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음, 이에 대해서 배덕만 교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신교 자정은 불가능하다라고 단언하면서 새 우물을 파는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했죠. 역사학자인 그는 한국교회를 타이타닉호와 같이 침몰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조선사회가 오백 년 동안 유교를 받들었지만 나라가 망해갈 때 유학자들이 힘을 못 쓰자 민중들이 기독교로 갈아탔고 이후 유학 공부하기를 그쳤으며 천구백십구 년 어, 삼일운동이 있었던 때인데요. 동학이 개신교보다 열 배가 교세가 컸지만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니 동학도는 사라졌다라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도 곧 이런 역사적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지적하고 있죠. 대형교회는 오래 버티겠지만 대다수 작은 교회들은 회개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 그 소용돌이 속에서 한 세대를 버티기 어려우리라고 하는 전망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회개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로 말미암아 한국교회의 신뢰도는 추락하고 어, 이에 대한 결과로 줄어드는 교세를 우리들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작년도 이천이십일 년 가을 교단 총회 보고서를 보면 참담한 수준이었는데요. 예장통합교단은 전년 대비 십일만 사천여 명, 예장합동교단도 십칠만 명이 줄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규모가 큰 교단뿐만이 아니라 작은 교단도 다르지 않습니다. 기장교단의 경우도 전년보다 팔천여 명의 감소세를 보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를 분석하면서 이것이 단순히 코로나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지만 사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 변화 추적조사 결과 발표에 보면, 어, 당시 기록으로 보면 약, 어, 절반 이상, 그 삼분의 일 이상의 교인들이 이미 팬데믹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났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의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이전에 대비해서 절반 이상의 학생이 주일 예배를 이탈한 것으로 이미 드러났습니다. 공정하지 않으며 위계적이고 고압적인 폐쇄성은 이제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써 제도권 교회 이탈이 가속화되고 있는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종교사회학, 하회, 어, 종교사회학에서는 이야기하는 바 개인적 영성을 추구하는, 추구하나 제도권 교회, 어, 교회와 제도권 종교에 얽매이지 않으려는 탈종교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교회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떠한 방법이든 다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과 생명력이 교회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정-, 전하여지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 나라가 바르게 세워져가는 일들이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제도권 교회이냐 비제도권 교회이냐, 가시적 교회이냐 불가시적 교회이냐 라고 하는 어, 이분법적인 이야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라고 통칭하는 모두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죠. 제도권이든 비제도권 교회이든 이제 한국 교회가 바르게 세워져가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교회의 내일을 생각해보면 언제나 어, 불확실성과 불안 가운데서 어려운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팬데믹을 지나면서 더더욱 우리는 힘들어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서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가 조금 더 바르게 갈 수 없을까? 조금 더 잃어버린 신뢰도를 다시 회복할 수는 없을까? 끊임없이 개교회에서는 문제들이 일어나는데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 가운데 저희들은 노회라고 하는 곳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는 지난 이천사 년부터 교단총회가 깨끗하고 공정하고 생산적인 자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교단총회 공동대책위원회를 구성했죠. 그러면서 교단 운영을 보고하고 활동 계획을 결의하는 총회를 끊임없이 모니터링 해왔습니다. 총회에서 총대들은 소속 노회와 교회, 교인의 다양한 의견이 정확하게 수렴되고 이를 토대로 정책을 결정하고 법과 규정을 제정할 책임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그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교인들은 총대들에게 위임한 권한이 자의적으로 행사하지 않도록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의무와 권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이야기해 왔죠. 하지만 총회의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총회에 참석한 총대들은 자신의 이익을 고려한 정책과 재규정 만들기에 혈안이었고, 임원 선거는 고성과 욕설로 얼룩졌으며 교인들은 자신의 권리와 의무로서 총회를 살펴야 함에도 일차적으로는 회의장 접근도 쉽지 않았을 뿐더러 참여한다라고 해도 구경꾼일 뿐이었죠. 그래서 개혁연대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교단총회에 참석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끊임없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제 총회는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고성과 욕설이 난무하지도 않으며 이제는 점점 바라보고 비판하는 시선들 때문에 그들 스스로 옷깃을, 옷깃을 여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교단별로 의미 있는 결정이 내려지도록 압력을 행사하는 그 비판적인 시선이 이제는 교단의 변화를 조금씩 이루어가고 있는 모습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가야 할 길은 멀고 여전히 폐쇄적인 총회 행보는 아쉽지만 그렇다고 성과가 전무하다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교단의 구조적 변화와 개혁이 쉽지 않음을 절감하면서도 계속해서 변화를 이끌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들여다보니 그 총회를 구성하고 있는 총대 그리고 총회에 상정되는 안건인 헌의안들을 과연 어떻게 시작하고 누가 과연 발의하는가를 살펴본 결과 이 모든 것이 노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노회는 총대를 선정하여 총회 구성원을 파견하고 총회에서 다루어질 안건의 헌의안을 상정하는 주교, 중요한 기구일 뿐만 아니라 개교회 문제와 개교회 목사와 장로로 구성, 구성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많은 의견들이 빠르게 수렴되고 아래로는 개교회의 치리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바로 중요한 기구였던 것이죠. 노회가 사익을 편취하지 않으며 공정한 총대를 총회에 보내고 개교회 교인들의 다양한 의견에 수렴되는 헌의안을 총회에 제출하며 교회를 바꾸기 위해서 공정하고 정의롭고 바르게 치리해 간다면 한국교회의 추락한 신뢰도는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노회는 괜찮은가? 여기에 대한 질문이 생긴 것이죠. 교단의 모든 노회가 다 안 좋다는 이야기, 또 교단의 모든 노회가 다 부정의, 부정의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르게 나아가려는 노회에서 파송된 총대의 목소리가 작을 뿐이고 소위 정치배로 불리는 총대의 목소리가 크다는 점을 생각하니 긍정적으로 결론을 내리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회가 내는 헌의안들을 살펴보더라도 의미 있는 헌의안들은 쉽게 사라지고 총대의 이익 배분에 관련한 안건이 다수 논의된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특히 시대와 사회를 거스르는 편협과 편향의 기제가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것으로 착각한 듯한 총대의 언사까지 그 모든 모습이 사실은 불쾌하기까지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노회는 교회에 대한 치리권을 행사하는데요. 개교회에서 일어나는 부당한 일에 대해서 어, 적법하게 처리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또 권징할 수 있는 권한이 노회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부당한 일이 발생했을 때 이를 정당하게 처리했다면 어떠했을까 상상해 봅니다. 문제가 발생한 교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 노회가 제 식구 감싸기처럼 덮고 가는 것이 아니라 중재를 통해 공론장을 열고 정보를 공유하며 교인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머리를 맞대며 풀어가도록 지도했다면 어떠했을까? 물론 이 과정에서 상처가 나고 교회를 떠나는 이들도 있을 것이나 피해를 보는 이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억울한 이가 없도록 다시 세워가는 과정에서 해당 교회와 노회는 희망의 이야기를 갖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일어난 문제 속에서 피해와 가해를 마주하고 회개와 성찰을 이루어가는 교회와 노회 이야기가 이제는 더 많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어, 노회 관련된 이야기 또 이 포럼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폐쇄적인 그 권력순환의 구조를 어떻게 하면 어, 균열을 낼 수 있을까? 그것은 외부에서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외부에서 끊임없이 충격을 주는 방법인 것이죠. 어, 교회, 교회를 바꾸거나 아니면 제도를 바꾸거나 하는 것, 과연 제도가 먼저인지 사람이 먼저인지 이것을 따, 따져묻기 전에 이 모든 것이 다 함께 변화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더욱이 법과 규정이든 교회와 성도든 바꾸어낼 수 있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관이 노회라고 하는 점, 그래서 노회가 적극적으로 총회와 개교회에 대해서 나서야 한다는 점, 이 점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총회를 살리는 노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총대를 선출할 때 줄타기식 총대 선출은 이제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교단의 목사와 장로의 수를 서로 같게 하는 규정을 통해서 총대를 선출할 때 교역자와 평신도 대표가 함께 동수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마련된 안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대를 선출하는 과정에서 노회 규정을 따라 하는 일들을 발견했는데요. 노회 규정에 관해서 여러 분들에게 문의한 결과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노회장 또는 노회 임원이 당연직 총대로 가는 규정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노회장과 노회 임원인 경우 목사의 임직 연수와 노회 가입 연수, 당회 구성 등 다양한 조건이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조건이 결국 노회 임원의 나이 상승뿐만 아니라 총대 연령층도 필연적으로 높게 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시차례를 중심으로 차례대로 노회 임원을 선출하는 규정도 있었는데요. 목사 임직 연수가 조건으로 달려있기는 하지만 노회 안의 시차례, 시차례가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노회 임원이 되어 총회 총대에 발탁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노회 임원뿐만이 아니라 총대 선출의 모든 과정을 다득표자로 하는 규정이 꽤 많았습니다. 특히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이 규정은 다득표로 선출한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공정해 보이지만 사실은 대형교회가 자리 잡고 있는 노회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예장 합동 사랑의 교회의 경우 담임 목사를 제외하고 교역자로 목사만 팔십팔 명이고요. 예장 통합 명성교회도 다르지 않은데 명성교회 목사, 장로, 명성교회 출신, 기관 목사, 명성교회 소속 선교사까지 더한다면 이천이십일 년 가을 노회를 기준으로 하여 노회에 참석한, 할 수 있는 사람은 백사십칠 명이나 됩니다. 결국 다득표는 어디로 가느냐? 결국 대형교회 중심으로 다득표자가 발생이 되고 대득, 대형교회가 원하는 사람들이 뽑힐 수밖에 없는 구조를 내부적으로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결국 대형교회가 원하는 사람으로 노회 임원과 총대가 선출되고 결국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결의안이 또 헌의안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외에도 어떤 노회는 총대를 키운다라고 하는 말도 회자가 되고요. 노회의 헌의안을 총대에 관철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총대를 키워가는 노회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을 모색한 것이든 대형교회 횡포와 노회 안에서 정치력을 가진 이들의 입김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노회마다 규정이 다르다라고 할 때 규정이 공정한 것인지 과연 누가 판단해 줄 것이며 여러 가지 이유로 내놓은 자구책이 가지는 의미가 정당한지 또 정당한 결과를 내는지도 모호합니다. 아시다시피 한국교회는 총대가 된다는 것이 성공한 목회자라는 인식이 없지 않고 총대가 된 장로의 경우 이를 가문의 자랑으로 생각하는 정서가 있지요. 결국 총대가 되고 싶은 목사와 장로는 노회 내 영향력 있는 이의 뒤에 줄을 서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총대 선출의 방식에 있어서 촘촘한 규정이 부재하고 공정함이 작동되지 않는 상황에서 노회 내 정치 권력을 가진 자가 총대 선출에 큰 영향력이 있음을 부정하기 어렵고요. 그렇게 뽑힌 총대가 총회에 가서는 그렇게 실효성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없다는 것도 자명합니다. 노회마다 목회는 관심 없는 소위 정치권 목사가 설치고 교회 문제와 관련해서는 브로커 같은 목사가 교인을 눈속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 모든 것을 통제하기란 역부족이라고 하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회의 정치적 역량이 대형교회 입김과 교단 정치 권력을 가진 자들의 놀이터가 되고 부와 권력에 줄을 서서 기회를 엿보는 이들로 구성된 노회는 아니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노회에서 내는 헌의는 시대적 소명을 잘 담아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정한 결의의 과정과 소속 교회와 교인의 의견을 담은 의미 있는 헌의안을 내어놓아 주십시오. 공정한 결의를 거치지 않거나 소속 교회나 교인의 의견을 무시한 채 몇몇 목사나 장로가 이끌어 밀어붙인 헌의안인 경우 천박하거나 시대착오적인 내용을 담은 헌의안이 총대에 상정되기 일쑤입니다. 저는 교단총회 참관 활동을 하면서 총회에 올라온 헌의안을 종합적으로 분류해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헌의안들을 살펴보면 그 해당 교단의 목사와 장로들이 어떤 문제를 중요시하는지 알 수 있으며 그에 대한 총회의 결의를 확인하면 교단의 정체성도 쉽게 드러나죠.
물론 법과 법을 만들고 규정을 보완하는 것이 단숨에 되는 것은 아니나 이제 총회에 상정되는 헌의안만큼은 교단의 미래를 고민하고 성찰하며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헌의안들이 올라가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삼위 하나님의 교제와 선교적 사명을 잃지 않도록 하는 헌의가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법과 신학적인 검토도 함께하여 노회가 총회에 붙이는 헌의안은 강한 설득력을 지닌 시대적 소명을 담은 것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는 존재하는 시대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서의 복음적 영향을 미쳤죠. 그러나 지금의 교회는 시민사회 속에서 걱정과 염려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외면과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있는 현실이 마음 아픕니다. 물론 사회적 약자를 향한 보이지 않는 손길이 교회를 통해 전달되기도 하지만 물의를 일으키는 몇몇 교회 소식에서 오는 충격은 상상 이상이고 이를 극복하기 매우 쉽지 않은 현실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지금 여기에서 어떤 존재로 복음적 기여를 할 수 있는가를 깊이 성찰한 방법들이 강구되어야 하고 그런 내용을 담은 헌의가 노회로부터 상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 있을 총회는 정말 의미 있는 헌의안들이 상정되고 또 그 의미 있는 헌의안들이 통과가 되는 총회를 기대해 봅니다. 노회의 헌의는 잘 보이고 주목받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의 시야에서 사라진 이들의 목소리, 교회 안에서 주목받지 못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헌의안을 통해서 총대에 올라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공동의회, 교인총회라고 부르는 공동의회가 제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회가 간섭해 주십시오. 정보의 공유로 위기를 극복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가 교회 문제 상담소를 통해서 상담한 결과를 바라, 결과를 보면 담임 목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교회 문제, 담임 목사 때문에 이루어지는 횡령과 여러 가지 문제가 상당수였습니다. 또 이를 비호하기 위해서 노회와 당회가 움직인다라고 하는 사실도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교회개혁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의 그 상담 분석 현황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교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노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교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를 덮거나 비호하거나 은폐하거나 왜곡하는 일을 노회가 스스로 자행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회가 교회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못할 망정 교회를 바르게 세워보겠다라고 하고 일상을 뒤로 한 채 교회 문제에 매달리는 교회 목소리를 외면하고 있는 현실을 보았습니다. 노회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노회는 성도들이 합, 합법적으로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공동의회를 통해, 교인총회를 통해 잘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스스로 해결 방안을 모색해가고 그리고 회복과 자정의 의지로 분투하는 교인들의 의지가 날로 더해져 정말 교회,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이 하나둘씩 해결하는 일들을 우리들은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당회장이라고 불리는 담임 목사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으로 공동회의를 열지 않고 스스로 숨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개혁연대는 이 문제에 대하여 이천이십일 년 총회는 목사에게 집중된 권한을 교인에게 분산하라는 제목의 글에서 이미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시 법률적 의견을 주신 강문대 변호사님은 일정 수의 교인이 공동의회를 원하면 공동의회가 반드시 개최되도록 규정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로부터 발생한 교회 문제라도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동의회를 열고 교인 모두가 함께 머리를 맞대는 일들이 이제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명확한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어지고 교인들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이제 그들의 그 공동체 안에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분투하는 일들이 많아지도록 노회가 앞장서서 도와주십시오. 노회가 담임 목사의 비위를 덮는 기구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바로 세워가는 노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치면서 변화와 개혁을 이루려고 하면 반드시 저항 세력이 있습니다. 저항 세력이 없을 수 없죠. 그렇다면 어떤, 어떤 사람들이 변화와 개혁을 저항할까요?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잃어버릴 것이 많은 사람들은 저항합니다. 이들은 변화에 극렬하게 반대하죠. 교회 변화를 통해 주어지는 것들보다 자신의 이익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소유했던 것들이 변화와 개혁을 통해 축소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으로 그들은 저, 변화에 저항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노회가 대형교회 주도나 정치 권력자들을 해체하는 변화를 하려 한다면 그런 노회에 가장 반대하는 사람들은 누굴까? 시대적 요청에 따라 기득권을 분화하고 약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헌의안을 구성하려고 한다면 누가 이를 반대할까? 교회 문제를 일으킨 목사를 권징하고 피해자의 억울한 호소에 귀를 기울이며 목사가 주도하는 변화가 아니라 교인들이 주체가 되어 함께 변화와 개혁을 이루어가려고 한다면 누가 찬성하지 않을까? 답은 변화로 인해 잃을 것이 많은 사람들은 반대할 것입니다. 가진 자들은 반대할 것이며 변화와 개혁을 시도하는 것은 안정을 해치는 것이라 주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무엇인가 지금의 노회를 비판하고 그리고 어, 지금의 노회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격차를 줄이고 대안을 마련해가는 노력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우리들의 입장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함께 나아갈 길을 마련해보고자 마련한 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한국교회의 변화와 개혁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기를 바라고 노회의 변화와 개혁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